안녕하세요. 저는 다른 사람들보다도 결혼을 극적으로 한 케이스입니다. 저만큼 운명적으로 결혼을 한 사람을 아직까지도 보지 못했을 만큼 자신 있게 특별한 인연을 통해 지금의 남편과 시댁을 만났다고 말할 수 있는데요. 물론 힘들었던 과정이 있긴 했지만 결과적으로 봤을 때 저는 천군만마를 얻은 거나 다름없기 때문에 그 힘들었던 순간들이 지금은 좋은 추억들로 간직되어 있어요. 지금부터 그 이야기를 한번 나눠볼까 합니다. 저는 남편을 회사에서 만났습니다. 남편은 본래 전라도 출신이지만 서울에서 성공을 하고 싶다며 공부를 열심히 해서 상경한 케이스였어요. 저 역시도 고향이 서울은 아니었지만 대학교를 서울권으로 들어가게 되면서 자연스럽게 정착을 하게 되었죠. 저희 부모님은 두 분 다 포항에서 직장을 다니고 계시면서 몇십 년째 알콩달콩 오순도순 잘 살고 계시고요. 그 모습을 보며 저도 항상 두 분처럼 결혼해서 살고 싶다는 생각을 많이 했는데요. 그런 사람을 정말 운명적으로 만날 수 있었습니다. 저는 회사의 사원으로 들어갔고 대부분의 사내 연애가 그렇듯 제 선배이자 사수로 있었던 사람을 지금의 남편으로 만나게 되었죠. 훤칠한 키와 준수한 외모로 처음 보자마자 저의 눈길을 사로잡았는데 그런 사람이 저의 사수라니 속으로 정말 thank you를 외치게 되더라고요. 겪어보니까 성격도 자상한 편이었어요. 첫날부터 시작해서 업무를 가르쳐 줄 때 제가 아무리 답답하게 굴어도 화 한 번 내지 않고 차분하게 잘 알려주는 모습에 또 한 번 반하게 되었어요. 하지만 우리 남편 이게 전부 다 계획된 거였더라고요. 남편도 처음에 저를 보고 마음에 들었었는지 속으로는 부글부글 끓는 걸 몇 번이고 참아가며 저에게 친절하게 대했다고 나중에 고백을 하던 거 있죠. 지금은 싸울 땐 얼마나 화끈하게 잘 싸우는지 모릅니다. 대신에 화해하자며 먼저 다가오는 것도 저에게 늘 애교를 피우며 사랑스럽게 대해주는 것도 모두 저희 남편이에요. 사실 저와 남편은 나이 차이가 좀 있는 편이거든요. 저는 공부를 좀 길게 하다가 스물여덟 살이라는 나이에 회사로 들어가게 되었는데 그때 남편의 나이가 서른일곱 살이었으니까 아홉 살 정도 차이가 나죠. 그래서 정말 저를 동생처럼 생각하면서 자상하게 대해주더라고요. 그런 남편이었기에 저희는 급속도로 가까워졌고 서로 처음 만나게 된 지 삼 개월 만에 연애를 시작하게 되었고 이 년도 채 안 되어 결혼까지 약속을 하게 되었습니다. 하지만 결혼 이야기가 나오기까지 저희 둘 사이에서는 이야기가 아주 순조롭게 마무리되었지만 가족 간의 양가 허락을 받는 상황에서 정말 예기치 못한 난관을 맞이하게 되었어요.
당시 남자친구였던 남편과 결혼 이야기를 둘이서 거의 마무리하는 단계에서 그가 저에게 조심스럽게 이야기를 해왔습니다. 미연아, 있잖아. 우리 이제 본격적으로 양쪽 부모님도 만나 뵙고 결혼 허락도 받아야 하는데 그 전에 너한테 미리 해둘 얘기가 하나 있어. 어, 오빠, 무슨 이야기인데? 그게 실은 나는 정말 지역감정 이런 거 전혀 없거든? 너도 알잖아. 나 평화주의자인 거. 나는 네가 어떤 사람이든 어디 출신이든 그런 거 정말 하나도 상관없는데 우리 아버지가 좀 특이하셔. 오빠네 아버님이? 어떠시길래? 그게 내가 전라도에서 태어난 거 잘 알고 있지? 우리 아버지가 전라도 출신이거든. 원래 우리 아버지도 지역 감정이 특별하게 있으셨던 것 같진 않은데 젊은 시절에 서울에서 사업하시면서 좀 경상도 사람한테 된통 당하신 것 같더라고. 아버지도 나처럼 서울에서 성공해 보겠다고 대학교를 서울로 오면서 꽤 오래 머무셨는데 삼십 대쯤 경상도 사람하고 동업하면서 삐삐 사업을 좀 벌이셨었나 봐. 그때 같이 동업하던 사람이 아버지한테 사기를 크게 쳐서 그때 당시 사천만 원 정도 되는 돈을 한 번에 날리셨었나 봐. 그때부터 경상도 사람을 아주 싫어하셔. 어머, 그럴 수도 있구나. 어, 근데 거기서 끝이 아니라 너한테도 내가 전에 이야기했지만 우리 부모님이 지금 내 친부모님이긴 해도 우리 아버지한테 우리 엄마가 첫 번째 부인이 아니야. 또 공교롭게도 처음에 결혼했던 분이 경상도 사람이었나 보더라고. 너처럼 경상도 포항 출신이었는데 그 여자가 결혼해서 얼마 안 돼가지고 바람이 나서 도망가 버린 바람에 좀 안 좋게 이혼을 하셨어. 그래서 그때부터 우리 아버지는 경상도 사람이라면 상종도 안 하시고 그 지역 쪽으로는 볼 일도 안 보실 정도로 굉장히 싫어하셔. 어머, 어떡해. 오빠, 나 포항 출신이잖아. 우리 부모님도 두 분 다 아직도 포항 계시는데 어떡해? 아, 그래서 내가 하는 말이야. 아마 우리 아버지 진짜 심하게 반대하실 거야. 고집도 엄청나신 분이거든. 아마도 우리 한 번에 허락 못 받을지도 몰라. 근데 내가 노력할 거야. 나는 정말 너 아니면 안 되고 너랑만 결혼하고 싶어. 그러니까 우리 아버지가 어떤 반대를 하시더라도 나 믿고 같이 가줄 거지? 조금도 예상하지 못한 남자친구의 이야기에 당황했던 건 사실이었지만 저는 그것까지도 다 감당할 수 있을 만큼 오빠를 사랑했기에 모든 걸 다 함께 감당하기로 결정을 내렸어요.
그리고 정말 떨리고 긴장하며 오빠의 부모님을 만나 뵙는 날까지 준비를 많이 했습니다. 최대한 예뻐 보이기 위해서 제일 참해 보이는 옷을 입고 좋은 것으로 선물을 사서 시댁 부모님이 운영하고 계시는 전주의 큰 식당으로 찾아갔어요. 아, 참고로 예비 시아버님은 첫 번째 부인과 이혼 후 곧바로 본인의 고향이신 전라도로 내려가셨다고 합니다. 서울에서 경상도 출신의 동업자도 첫 번째 바람핀 부인도 만났던 거였기 때문에 서울까지도 진저리가 난다며 다시 전라도로 내려가신 거였어요. 그런 사실들을 다 들은 채 예비 시댁을 찾아가는 길에 남자친구는 일부러 찾아오지도 못하게 할까봐 제가 경상도 출신이라는 사실을 완전히 숨긴 상태였고 저 역시도 그 방법에 동의를 한 상황에서 저희 둘은 떨리는 마음으로 손을 꼭 붙잡고 도착을 했어요. 도착하자마자 식당으로 들어서니 다정한 남자친구의 성격은 시어머니에게서 물려받은 건지 어머님은 저를 너무너무 반갑게 맞이해 주시더라고요. 어머, 아가씨가 우리 준태 여자친구예요? 세상에나 너무 예쁘다. 우리 아들 눈이 높았네. 서울에서 여기까지 오느라 고생 정말 많았어요. 아니에요, 어머님. 준태 씨가 워낙 운전을 잘해서 저는 옆에서 편하게 왔어요. 만나는 동안 한 번도 찾아뵙지 못해서 정말 죄송했어요. 아유, 그게 무슨 말이야. 젊은 사람들 바쁘게 사는 거 다 아는데 뭘. 게다가 서울에서 직장 생활하려면 얼마나 더 바빴겠어. 그런 걱정은 하지 않아도 되니까 편하게 생각하고 오늘 저녁 맛있게 먹고 가요. 네, 정말 감사합니다, 어머님. 음, 음, 그래요. 아가씨 이야기는 준태에게서 많이 들었어요. 일단 들어와 앉지. 네, 아버님 감사합니다. 저희 둘은 일단 식당 한쪽에 개별실로 마련되어 있는 곳으로 들어가 예비 시부모님과 저와 남자친구 이렇게 네 명이 자리를 잡고 앉았어요. 그리고는 미리 준비를 해주신 음식을 먹으려고 하는 찰나 등에 식은땀이 날 만큼 긴장되는 순간이 예상보다도 더 빠르게 찾아왔어요. 지금 서울에서 둘이 같이 직장 생활한다고? 네, 맞아요, 아버님. 준태 씨가 제 직장 선배로 있으면서 도움을 많이 줬거든요. 그럼 아가씨는 서울 사람인가? 부모님도 다 서울에 계시고? 아버님은 저희가 예상했던 것보다 훨씬 빠르게 제 출신에 대해 물어보셨고, 그로 인해 저희 둘 다 크게 당황을 했습니다.
아, 저기 그, 그게... 저는 눈치를 보며 쉽게 말을 뱉을 수 없었고 저의 상태를 바로 체크한 남자친구는 아주 당당한 말투로 아버님에게 사실을 고했어요. 아빠, 실은 미연이 포항 출신이에요. 미연이네 부모님 두 분 다 포항에 계세요. 근데 저 먼저 두 분 만나 뵙고 왔는데 두 분 다 정말 좋으신 분들이고 미연이도 마찬가지예요. 제 인생에 미연이 같은 사람 다시는 못 만나요. 그러니까 결혼 허락해 주세요. 남자친구는 정말 속사포처럼 막힘없이 결혼 허락을 구했고 아버님은 그 소리를 들음과 동시에 얼굴이 울그락불그락해져서는 완전히 흥분 상태로 바뀌어 버리셨어요. 뭐야? 너 경상도 사람은 쳐다보지도 말라고 그랬지. 근데 뭐라고? 포항? 미쳐도 단단히 미쳤어. 절대 안 된다. 절대로 난 허락 못해. 당장 썩 나가, 둘 다. 얼굴에 핏대까지 서가며 화를 내시는 아버님 덕에 저희는 아무 반박도 못한 채로 그대로 쫓겨났습니다. 이런 상황까지는 예상하지 못했기 때문에 저는 너무 무섭고 서러웠어요. 미연아, 아, 진짜 미안해. 우리 아빠가 정말 경상도 사람이라면 너무 치를 떨게 싫어하셔서. 아니야, 오빠. 오빠가 미안할 건 아니지. 근데 진짜 나 막상 이렇게 되고 나니까 너무 무서워. 우리 허락받을 수 있을까? 그럼 당연하지. 일단 우리 엄마가 너를 너무 좋아하셔서 다행이야. 그래도 우리 아버지 엄마 말씀이라면 좀 들으시니까 금방 설득할 수 있을 거야. 다행히도 어머님은 아버님과 달리 지역 감정이 전혀 없으셨고 오히려 저를 너무 마음에 들어 하셨기 때문에 저희 둘의 결혼을 응원해 주셨어요. 그리고 아버님을 설득하는데도 같이 도와주겠다고 하셨고요. 그래서 아예 가망이 없는 건 아니다라는 생각에 마음이 놓이려 할 때쯤 갑작스러운 순간 더욱더 저를 절망에 빠뜨리는 일이 벌어졌습니다. 예비 시부모님께 결혼 허락을 구하러 다녀오고 쫓겨난 지 며칠 뒤 갑자기 모르는 번호로 전화가 왔어요. 여보세요? 혹시 우리 준태랑 만나는 아가씨예요? 아, 맞는데 누구시죠? 맞구만. 나 준태 아버지 되는 사람인데 다른 거 없고 우리 집사람한테 들으니까 우리 쪽에 또 내려올 계획인 모양인데 나는 절대로 허락 못하니까 그렇게 알고 찾아오지도 말라고 전화했소. 나는 절대로 아가씨 내 집안 사람으로 들일 생각 일절 없으니까 다시는 찾아오지 마쇼. 네? 아버님, 왜 이렇게까지? 아버님은 무슨 얼어 죽을 놈의 아버지? 아주 지긋지긋한 경상도 사람을 내가 왜 또 상종을 해야 하는지 모르겠네. 그러니까 다시는 찾아오지 마쇼.
다짜고짜 전화해서는 버럭 화를 내시고는 절대로 결혼 허락할 생각 없으니 다시는 찾아오지 말라고 하시는 아버님의 전화를 받으며 저는 그 자리에서 눈물을 뚝뚝 흘렸습니다. 그때가 회사에 있을 때였기 때문에 제 옆자리에 있던 남자친구는 모든 내용을 전해들었어요. 화가 난 제 남자친구는 되려 포기하기보다는 매 주말마다 본인의 부모님이 계시는 전주로 내려가 아버지와 싸웠습니다. 그때는 저에게 또 모진 말을 하실까봐 저는 아예 데리고 가지도 않았고요. 그렇게 하니까 아버님은 오히려 전화로 또 저에게 독설을 퍼부으시더라고요. 네, 그렇게 안 봤는데 역시 경상도 출신이라 그런지 영악한 구석이 있어. 어디 내세울 게 없어서 남자 내세워서는 떼를 피우고 있는가? 내가 절대로 안 된다고 했지? 어? 영악한 것이 어디서 감히 내 아들을 꼬드겨가지고 말이야. 저는 태어나서 처음 듣는 모욕까지도 전화를 통해서 들어야만 했어요. 사태가 여기까지 오니까 제가 정말로 이 결혼을 해야 하나 싶더라고요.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계속해서 노력하는 남자친구와 예비 시어머니를 보면서 저도 마음을 다잡을 수밖에 없었습니다. 이렇게까지 아버님이 독설을 퍼부으신 걸 남자친구가 전해 듣고는 화가 정말 머리 끝까지 나는 게 보였지만 오빠는 방법을 바꿔보자고 했어요. 이번에는 가서 싸우는 게 아니라 저라는 사람에 대해서 하나하나 다 보여줄 작정이라고 했습니다. 얼마나 괜찮은 사람인지 보여주면 아버님도 분명 마음을 돌리실 거라면서요. 물론 이번에도 저는 내려가지 않았고 오로지 오빠 혼자 내려가서 모든 계획들을 실행해 나갔어요. 그리고 그 효과가 먹혀들었는지 몇 주가 안 되어 예비 시아버지로부터 또 한 번의 전화가 왔습니다. 그런데 그 전화는 그 전에 전화했던 목소리하고는 다르게 차분하게 조심스럽게 이야기를 하시더라고요. 좀 의아했어요. 다짜고짜 제 친아버지 이름을 물어보시더군요. 그리고 나서 정말 세상에 이런 일이 있나 생각이 들 정도로 기가 막힌 일이 벌어졌어요. 여보세요? 아버님 안녕하셨어요? 미연 씨, 혹시 아버님 조남이 어떻게 되시나? 네? 저희 아버지요? 그래, 자네 아버지 말일세. 나 지금 가슴이 터질 것 같으니까 조남이 어떻게 되셔? 저희 아버지 조남은 김무자 진짜 되시는데요. 뭐, 뭐라고? 아버지가 김무진이라고? 확실해? 네, 정말이에요. 근데 무슨 일 때문에 그러시는지 여쭤봐도 될까요? 그래, 미연 씨, 당장 이번 주말에 준태하고 전주로 내려오게. 내가 만나서 할 얘기가 있으니까 꼭 내려와야 되네. 그렇게 알고 전화 끊겠네.
놀랍게도 아버님은 저희 아버지의 성함을 듣자마자 한동안 아무 말도 못하시더니 갑자기 목에 메이는 것 같았어요. 그리고는 급하게 전주로 내려오라고 말씀을 하시고는 끊으셨고요. 어찌 된 영문인지 이해가 되지 않았던 저는 바로 남자친구에게 아버님께 전화를 해서 무슨 영문인지 알아보라고 했습니다. 그렇게 연락이 온 남자친구의 말을 듣고 왜 저는 아버님께서 그렇게 말씀하셨는지 알 수 있었죠. 그건 제 카카오톡 프로필에 저와 친정 부모님이 같이 사진을 최근에 올려놨었는데 그걸 보시고 제게 전화를 한 거였습니다. 하지만 왜 그렇게 먹먹해 하시면서 물어보셨는지 남자친구도 알 수가 없어서 저희는 주말이 오기만을 기다리며 새벽같이 준비해 아침 일찍 전주로 출발했어요. 그리고는 그날 저희는 믿을 수 없이 얽혀있는 인연에 놀라움을 금치 못했어요. 아버님, 저희 왔어요. 그래, 우선 오느라 고생했네. 우선 여기 앉고. 미연 씨, 아버지 성함이 정말 김무자 진짜시라고 했지? 네, 맞아요, 아버님. 근데 저희 아버지는 왜 자꾸 물어보시는 걸까요? 미안하네. 미안해. 내가 몰라봐서 정말 미안해. <laughs> 다시 한번 닭똥 같은 눈물을 흘리며 한참을 눈물을 흘리시던 아버님은 한참 만에 진정을 하시고 놀라운 이야기를 설명해 나가셨어요. 그 이야기를 듣고 세상에 이런 인연도 다 있구나 싶었습니다. 시아버지는 어렸을 때 갑자기 집안 사정이 기울기 시작하면서 아주 가난한 시절을 보내셨다고 하셨어요. 집이 힘들어질 무렵에 전주에서 홀로 하숙 생활을 하고 있었는데 하숙비도 못 낼 처지가 되다 보니 거의 강제적으로 나갈 위기에 처하게 되셨대요. 그때 어떤 꿈도 펼칠 수 없었던 캄캄한 삶에 한 줄기 빛이 되어주신 분이 바로 그 하숙집의 주인 아주머니라며 이야기를 이어나가셨어요. 하숙집 아주머니는 처음부터 그들의 사정을 알고 흔쾌히 방을 내주었고 어려운 걸 알았기 때문에 하숙비도 일체 받지 않았다고 합니다. 심지어는 밥 한 끼도 제대로 먹을 수 없을 때 생활비까지 방문 아래로 넣어주며 살려주셨다고 해요. 그때 그렇게 천사처럼 도와주신 하숙집 아주머니 아들이 바로 김무진, 제 친정아버지라고 했습니다. 이뿐만이 아니었습니다. 이제 대학교에 들어갈 무렵 시아버지의 아버님 되신 분은 생활비도 없는데 대학 등록금이 어디서 나냐고 그냥 공장에나 들어가 돈이나 벌어 가족들 먹여 살릴 생각이나 하라며 으름장을 내놓으셨다고 하셨습니다. 그래서 그때부터 조금 방황을 하셨다고 했는데 그걸 붙잡아 준 것도 그 하숙집 아주머니라고 하시네요.
우리 아버님 심정도 이해 못한 건 아니었어. 나 말고도 내 밑에 네 명이나 자식들이 더 있었으니 그럴 수밖에 없었겠지. 그래서 하숙집 아주머니한테 그동안 고맙고 감사했다면서 당분간 학업을 포기하고 공장에 돈을 벌러 가야겠다고 하니까 아주머니는 곧바로 그렇게 말을 하는 나를 뜯어 말리셨어. 그리고는 본인 아들과 또래인 나를 볼 때마다 얼마나 가슴이 미어졌는지 모른다며 제발 그런 생각 갖지 말고 인생 허투루 쓰지 마라고 신신당부하면서 마치 내가 아들처럼 간곡히 부탁을 해주시더라고. 그 말을 들으니 참 어디서 그런 폭포수 같은 눈물이 났는지 모르겠는데 그 자리에서 아주머니 팔을 붙잡고 한참을 울었어. 정말 한참을. 너무 싫었지. 서울에서 공부하고 싶은 내 꿈은 펼쳐보지도 못한 채 공장에 들어가 썩어야 하는 내 인생이 너무나 한스럽게 느껴졌어. 실은 난 아버지가 너무너무 미웠던 거지. 왜 나한테 그렇게밖에 말씀을 하지 못하셨을까? 저희는 숨죽여 말씀을 이어가시는 아버님의 모습을 보면서 눈물을 안 흘릴 수가 없었어요. 한참을 그렇게 아주머니를 붙잡고 울고 나니 좀 속이 후련하더구만. 근데 거기서 더 나를 미치게 한 게 뭔지 아나? 아주머니가 글쎄 나보고 일 년치 대학 등록금을 내줄 테니 서울 가서 공부를 하라더군. 그게 말이 돼? 내가 뭐라고. 난 단지 그 집에서 제일 작은 방 하나 얻어 꾸역꾸역 살아가는 하숙인일 뿐인데. 근데 사람이 참 염치가 없다는 걸 알면서도 그 말을 거절하기가 힘든 거야. 나한테 온 기회를 놓칠 수가 없었지. 그렇게 하숙집 아주머니의 제안을 수락한 시아버님은 곧장 서울로 상경을 하셨다고 합니다. 처음에는 일 년치 대학 등록금을 내주신다고 하셨는데 어떻게 하다 보니 일 년치가 아닌 이 년치의 등록금을 도와주셨다고 했어요. 그뿐만 아니라 생활비도 꼬박꼬박 기죽지 말라고 도와주셨다고 하고요. 그런데 그 뒤로 믿고 싶지 않은 충격적인 일이 벌어졌다고 말씀하셨어요. 대학교를 졸업하고 직장을 구해 열심히 회사에 다니고 있는데 어느 날부터 하숙집 아주머니가 연락이 안 되더라고. 전화를 해도 받지 않았고 그래서 한 번은 꼭 내려가 봐야지 마음을 갖고 있었는데 그때 내가 돈을 빨리 모아서 사업을 하고 싶은 마음에 낮에는 회사 다니고 밤에도 일을 하고 다녔었거든. 그렇게 투잡을 하다 보니 마음처럼 안 되더라고.
그렇게 시간이 흐른 후 명절이 돼서 친가에 가기 전에 먼저 하숙집을 방문했는데 어찌된 일인지 하숙집 아주머니는 안 보이시고 처음 본 사람이 그 집에서 나오는 거야. 거기서 상황을 들어보니 하숙집 아주머니가 얼마 전에 암으로 세상을 떠나셔서 그분이 이 하숙집을 인수하셨다고 하는 거 있지. 바로 연락이 끊겼던 이유가 하숙집 아주머니가 세상을 떠나셔서 연락이 안 됐었던 거였어. 그때 당시에는 핸드폰이나 이런 게 전혀 없었기 때문에 나한테 연락을 해준 사람도 없었고 하숙집 아주머니 아들인 자네 친정아버지 무진이하고도 각각 떨어져 살았고 내가 살고 있는 곳은 오로지 하숙집 아주머니만 알고 있었거든. 그렇다 보니 무진이도 내게 연락을 하기가 힘들었을 게야. 하긴 내가 아주머니 가족도 아닌데 나한테 일일이 연락을 주기도 그랬겠지. 내가 진작 찾아뵀었다면 마지막 가시는 길 얼굴이라도 볼 수 있었을 텐데. 난 그동안 아주머니가 암으로 투병하시는 줄도 모르고 살았어. 내가 정말 배은망덕한 놈이야. 은혜도 모르고 나 한번 잘 살아보겠다고 임종도 지켜드리지 못하고. 그렇게 말씀하시며 다시 한번 눈시울을 붉히셨습니다. 누구도 하숙집 아주머니에 대한 소식을 시아버님께 전해주지 못했기 때문에 장례식장도 지키지 못한 죄책감으로 또 그 자리에서 한참을 울다 오셨다고 하셨어요. 저도 시아버님의 가슴 아픈 얘기를 들으니까 눈물이 나오는 걸 참지 못했습니다. 바로 시아버님이 말씀하셨던 하숙집 아주머니는 제 친할머니셨기 때문이죠. 한 번도 얼굴을 보지 못했던 할머니의 삶을 시아버지께 들으니까 살아생전 정말 남한테 베풀면서 사시는 존경스러운 사람이었다는 걸 알고 마치 할머니께서 제게 이것으로 시집을 오라고 보내주신 것만 같았습니다. 이 모든 것을 전해들은 저와 남자친구 그리고 시어머님은 한동안 어떤 말도 할 수 없었죠. 이렇게 기가 막힌 인연이 또 있을까요? 아마 그 자리에서 모든 이야기를 전해들은 저희들은 모두 다 같은 생각이었을 겁니다. 인연 참 무섭다. 길고 질긴 게 사람 생명이라면 그 인연 역시 무시할 게 못 된다는 생각을 그때 처음으로 하게 된 것 같아요. 전 곧바로 식당에서 나와 아빠에게 전화를 걸어 이 모든 사실을 말했습니다. 제 전화를 받으신 아빠도 한동안 말이 없으시더니 이윽고 정신을 차리시고 빨리 시아버님을 뵙고 싶다고 말하였어요.
아버님, 저희 아빠도 아버님 많이 보고 싶어 하셨어요. 어떻게 살고 계시는지, 몸은 건강하신지 이것저것 다 물어보시더라고요. 그래, 그러자고 말을 건네주게 나도 정말 보고 싶다고. 이렇게 사십 년 지나서 만나는구만. 그렇게 아버님과 시아버님의 극적인 상봉은 일주일 뒤에 만날 수 있었어요. 자네 태식이 맞나? 내가 아는 그 태식이 맞아? 무진이, 아이고 무진이, 정말 자네군, 정말 자네야. 두 분은 서로를 보자마자 너나 할 것 없이 바로 달려가 부둥켜 안았습니다. 두 분은 그 시절 애틋한 시간들을 생각보다도 더 깊게 보냈는지 한참을 서로를 놓지 못하고 껴안고는 우셨어요. 어떻게 된 거야 대체? 왜 아주머니가 돌아가신 거 나한테 알리지 않았어? 그게 나도 어릴 때라 상황이 여의치가 않았어. 알리고 싶었는데 자네가 어디 사는지 내가 어떻게 알았겠어. 그래서 우리 가족들끼리만 모여서 조용히 보내드렸지. 왜, 왜 돌아가신 거야 갑자기? 암이셨더라고. 우리도 너무 뒤늦게 알아서 치료도 못 해보고 바로 돌아가셨어. 우리 어머니 그 돌아가시는 순간까지도 가족들 이름 한 명씩 부르시더니 마지막으로 자네 이름도 부르시고 가셨어. 그래서 어머니에게 자네를 보여드리고 싶어서 자네 사는 주소를 물어보니 그냥 놔두라고 하더라고. 괜한 고생시키지 말라면서 마지막까지도 자네를 끔찍이 생각하고 가셨어. 아마 자네를 나처럼 아들 이상으로 생각하셨던 모양이야. 내 잘못이네. 다 내 잘못이야. 내가 진작 찾아뵙기만 했었어도. 아니야. 우리 어머니 자네 많이 자랑스러워 하셨어. 그 어려운 서울 공부 잘 해내고 있다며 얼마나 뿌듯해 하셨는데. 자네는 자네 할 만큼의 도리를 다 한 거야. 두 분의 감격적인 상봉은 계속되었습니다. 그리고 거기에서 그치지 않고 두 분은 다음 날 아침이 되자마자 온 가족을 다 데리고 할머니 산소로 찾아갔어요. 역시나 예비 시아버님은 그 자리에서 통곡을 하며 큰 절을 올리셨고 한참을 산소를 바라보며 계셨어요. 그리고 말없이 산소만 지켜보시던 시아버님은 그대로 저희를 바라보며 말씀을 시작하셨어요. 얘들아, 내가 비록 중간에 사기를 당해 악착같이 모은 돈 한 방에 다 날려버리긴 했었어도 지금 이 자리까지 올 수 있었던 건 다 이분 덕이었다. 가난에 빠진 내가 서울에서 꿈을 펼치고 열심히 돈 벌어 사업 시작할 수 있었던 거 모두 이분 덕분이었어.
그런데 내가 감히 너희 둘의 결혼을 반대했다니 정말 미안하다, 아가. 그동안 내가 모질게 했던 거 부디 다 용서해 주게. 그리고 우리 아들 잘 부탁하네. 네 할머니처럼 남들한테 베풀면서 좋은 마음 쓰면서 그렇게 잘 살아주게. 아버님, 아버지 정말 감사합니다. 저희 둘 정말 행복하게 그리고 베풀면서 잘 살겠습니다. 허허, 이거 참 내 사돈이 자네라니 이보다 더 좋은 인연이 어디 있겠는가. 저희 양가 가족은 할머니 산소 앞에서 완전한 해피엔딩을 맺을 수 있었어요. 그 뒤로 시아버지는 반대했던 기세가 어디 갔는지 알 수도 없을 만큼 저에게 너무나 잘해주셨고요. 한번 크게 사업 사기로 돈을 잃었어도 전주에서 큰 식당을 하며 재기에 성공하셨기 때문에 재력이 꽤나 있으셨던 아버님은 저희 할머니에게서 받은 은혜를 보답한다는 의미로 저희가 결혼할 때 서울에 좋은 집을 마련해 주셨죠. 어때요? 이만하면 정말 기가 막힌 인연 아닐까요? 지금도 저희 양가 두 아버지는 멀리 사시면서도 만나서 우정을 다지곤 하신답니다. 사돈의 모습이라고는 믿을 수 없을 만큼 두 분은 어릴 때 모습 그대로 절친이 되셨고 저도 남편도 더할 나위 없이 행복한 결혼 생활을 하고 있네요. 사람 인연이란 게 참 알 수 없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언제든 내가 베푼 만큼 돌아온다는 것도 이번 계기를 통해서 잘 알게 되었고요. 그러니까 여러분도 주변에 잘 베푸시면서 꿈과 같은 귀한 인연이 나타나길 응원하면서 이만 사연을 줄이겠습니다. 감사합니다.